길드 기여도 쉽게 하는 방법 알려볼게요. 여기 길드 의뢰를 보시면 보통 보스러시, 큐브, 그리고 바다의 주화가 있는데 이 바다의 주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상자를 까는 걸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벤트로 항해주화 선택 상자를 갖다가 뿌렸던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존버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로 주화를 갖다가 교환했을 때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태양의 주화를 갖다가 선택한 다음에 아이템 선택을 해서 500개를 얻으면 이 퀘스트를 갖다가 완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퀘스트는 계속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항해주화 선택 상자 숫자만큼 길드 기여도를 갖다가 길드 기여도를 갖다가 올리는 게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길드 의뢰 중에서 저희는 지금 보스러시, 큐브, 바다의 주화만 하고 있긴 하지만 위험해역 항해라고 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 위험해역 항해 중에서 세이렌 위협 항해라고 하는 게 파푸니카 앞바다에 있는 거 계속 삥삥이 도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위험해역 항해였나? 그거 퀘스트 뺑뺑이 하시는 분들도 이걸 갖다가 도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태양의 주화를 갖다가 계속 모으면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느냐? 보통 태양의 주화를 갖다가 많이 모은 이유는 태양의 주화를 갖다가 교환했을 때 가장 맞은 해적 주화를 갖다가 얻는 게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지금 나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모은 해적 주화를 갖다가 쓴 방법은 보통 파괴강석 또는 파괴의 돌파석, 그리고 명예의 파편 교환하는 거랑 그런 다음 전투레벨 올리는 전투레벨 포션 교환하는데 많이 쓰죠. 그러면서도 해적 주화가 많다면 여러분이 나중에 악마 추가 피해를 작을 할 수 있는 카드작을 갖다가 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걸 갖다가 한번 볼게요. 바로 어느 마을 앞바다에 가시건 여기 떠돌이 상인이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 이거 말고 여기 있다. 홍차 천칭 주화석 있거든요. 여기서 태양의 주화를 갖다가 전부 교환하면 해적의 주화 4만 개가 생기죠. 그런 다음 여기서 보통 제일 많이 사시는 것들이 여기 전투 경험치 물약, 그리고 명예의 파편 주머니, 파괴강석과 파괴석 결정입니다. 그러면서 이러면서도 남아있다 싶으면은 페이토랑 페르마타라는 그 바다에 둥둥 떠다니는 어선에서 여러분 전체 카드팩을 갖다가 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나중에 세상을 구하는 빛 18각이나 30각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걸 갖다가 사서 해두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저는 웨이 여기 비프 박아두고 계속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웨이를 갖다가, 아니, 비프로스트를 갖다가 박은 다음에 계속 페이토 카드팩이랑 페르마타 카드팩을 갖다가 모으시면 전설 카드팩 확률이 1%보다 조금 낮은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정카팩 모자르신 분들은 이걸 갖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악마 추가 피해작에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악추비 같은 경우에 여기 도감에 보시면 악마형 추가 피해라고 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여기 나중에 각성 단계에 보시면 야수계열 피해량 증가라고 돼 있는 것도 있고 물질계열 피해량 증가라고 돼 있는 것도 있고 악마 계열 피해량 증가라고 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로스트아크에서 대부분의 군단장 레이드 몬스터들은 악마 계열이기 때문에 악마 계열 피해 작업을 갖다 해두시면 좋은데, 이걸 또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마 네이버나 구글 같은 데서 로아 악추피 도감이라고 하면 목록이 쭉 뜰 겁니다. 거기에서 일단은 저는 이런 식으로 정렬을 갖다가 했어요. 여기 보시면 다람쥐 요미란 카드가 있죠. 저는 애를 갖다가 즐겨찾기를 갖다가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단이라는 캐릭터 있죠. 애는 즐겨찾기를 갖다가 안 걸어놨는데, 즐겨찾기 한 카드들은 악마 추가 피해에 들어가면서 세트 효과가 없는 아이들만 저는 즐겨찾기를 갖다가 해놨어요. 예를 들면 아까 보셨던 것 중에 니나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세상을 구한 빛이라는 카드 세트 효과가 있죠. 이러면 전 즐겨찾기를 갖다가 안 하는데, 여기 보시면 다람쥐 요미란 카드가 있죠. 다람쥐 요미란 카드는 카드 세트 효과가 없는데 도감상 악마 추가 피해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트 효과는 없는데 도감상 악마 추가 피해가 있는 아이들만 즐겨찾기를 갖다가 했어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런 식 즐겨찾기 개수가, 카드는 즐겨찾기 개수가 30개로 제한돼 있거든요. 그런데 그 30개 안에서 애들이 모두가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다람쥐욤, 요사 피아노, 키에사, 베르나, 데드나크, 하템, 가비슈, 사골. 이거 화면 저장해두고 애들만 즐겨찾기 해두면 될 것 같네요. 나머지 악마 추가 피해 효과가 있는 카드들은 전부 세트 효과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정리해두면은 나중에 악추피 작할 때 일일이 도감을 갖다가 외우거나 아니면 옆에다 두거나 할 필요 없이 다 갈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처리를 갖다가 해놔요. 그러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지금은 로엔에다 박아놨는데 로엔 바로 앞에 페르마타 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놔서 설정이 났어요. 페이토랑 페르마타 카드팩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하나마다 매주 구매가 가능하니까 여기 뭐였지? 항해주화 선택상자 많으신 분들은 이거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세상을 구한 빚 조금이라도 더 빨리 모으시려면 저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이상입니다.